하노이 저녁은 구글 평점 1위 반새우 분짜 맛집에서 든든하게, 후식은 망빙으로 마무리. 마사지도 받고 수상 인형극 보러 갔는데 예상보다 훨씬 고퀄이더라고요.
머리 고요.
전통 퍼포먼스를 물 위에서 펼치는데 진짜 힐링이었어요.
입니다.
밤에는 롯데타워 전망대 야경 구경 갔다가 맥주거리를 갔는데 다들 맥주만 살짝 드시지만 저희는 안주까지 풀코스로 먹어.
네.
다음날 새벽 5시 기상 기차 타고 닌빈 도착.
다습니다.
닭죽 한 그릇으로 아침 해결했고 영화 킹콩 촬영지 짱안에서 삼판 타고 강 트레킹을 했습니다.
착
비 때문에 동굴 코스는 못 갔지만 함께 탄 이탈리아 의사 선생님과 노저으면서 스피드도 즐겼어요.
였어요.
닌빈은 반나절 코스로 딱 좋습니다. 저녁엔 밴을 타고 하롱베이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기사님이 우리가 안 탈 줄 알고 안 왔다라고 하는 해프닝이 있었지만 무사히 도착.
좋습니다. 착
하롱베이는 도착하자마자 바다도시 느낌이 나. 맛있는 수산물 잔뜩 먹고 대망의 크루즈 뷔페 먹고 수영도 하고 카약도 타고 하이라이트는 승석동굴.
나더라고요. 투어.
입구는 작지만 안쪽은 어마어마한 석회암 동굴인데요. 완전 다른 세계? 진짜 압도적이었어요. 마지막엔 해수욕장 들려서 코코넛 음료까지 마무리. 하롱베이 크루즈 여행 완벽 마무리.